너희 누구지?
블랙아이. 들어는 봤겠지?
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살인자를 찾아라 블랙아이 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사신수, 사흉수, 제로 특집을 이어 블랙아이 특집이 어, 다시 돌아왔습니다.
긴장감과 스릴러.
와! 와! 야, 건물 안에 들어가야 돼.
계속돼가는 의심.
한 사람 누구죠? 멋사가 죽었다는 걸 어떻게 알고 중령님 이렇게 멋사만 빼놓고 통화 걸었었죠?
죽었다고 한 게 아니라 달자가 의심간다해서 통화를 초과 안 하고 있었어요.
달자가 의심하는데 왜 멋사를 초대 안 했죠?
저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중력이 지어냈는데요?
레알?
그러니까 낙이라고 하니까 쫓아왔어요. 낙이라고 하니까 쫓아왔어요. 그러니까 저한테 가까이 오다가 멈췄어요. 그러다가 누구 살인자 떴다 하다가 낙이라고 하니까 저를 쫓았어요.
살인자가
칼 들고. 악어님이다. 야, 악어님이야.
아니, 뭔 개소리야.
야, 지금 쐈잖아. 야, 야 기계포알 그걸로 쏜겨?
아버님.
어.
살인자가 누군지 알아요?
아니?
나예요.
살인자는 십 분에 한 번씩 살인을 할 수 있습니다.
그 누구도 믿지 마라.
아! 우와, 뭐야, 마드가! 가 아니지.
민가지역, 민가지역,
난 무서워서 못하겠어. 안 돼, 너무나! 여보세요?
살인 현장을 목격했어.
현장을?
당신이야. 응? 당신이야.
응?
당신이야.
개소리야.
당신이야, 확실해.
알았어.
아, 와!
제가 살인자예요.
새로운 어둠이 다시 찾아온다.
진짜 재밌는 건 이제부터야. 내도 좋아.